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공팔사사육 이거였는데 질문이 어떤 거였냐? 이게 왜 보증금을 얼마를 물어줘야 되는지 권리에 대한 분석에 대한 게 이제 좀 어려웠다라는 게 있었죠.
네,
어떤 거냐라고 이제 알려드릴게요. 제가 권리 분석을 할 때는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권리 분석 순서예요.
네,
우리가 알려주는 거. 첫 번째, 등기부등본을 본다. 첫 번째.
네,
두 번째, 임차인을 본다.
네,
세 번째, 매각물건명세서를 보는 거예요. 이런 순서대로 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등기부를 보죠. 첫 번째 봅시다.
네,
등기부에 우리가 말소기준권리 일곱 가지가 있는데 앞글자만 따서 근저, 가압, 전경담 해서 근저당, 저당, 가압류, 압류, 전세권 설정, 경매 개시결정 등기, 담보가 등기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어요. 말소기준 권리가. 그러면 여기에서 가압류 되어 있죠. 가압류 이후에 전부 다 소멸 맞죠? 여기에서 보면은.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이 이후에 소멸이 안 되는 것들이 두 가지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임차권하고 그다음에 압류 국세.
어 그런데 다 소멸이야 이건.
네, 그거는 다 소멸인데, 그리고 저기 왜 그, 저기 특수물건, 그러니까 그, 이게 이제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낙찰자한테 인수하는 거를 이제 포기한다.
네. 네. 네.
라는 임차권 등기 말소에 동의하는 그 서류까지 들어왔다고 하는데,
네. 우리가 지금까지 권리분석 배웠던 거 다 잊어야 돼. 어려워요 지금. 진짜 딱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여기 등기의 이후에 접수된 건 다 소멸이에요. 일단 가압류 포함해서.
네, 네네, 네.
근데 그 뒤에 소멸이 안 되는 것들은 가처분.
그죠, 가처분, 응.
그게 소유권 이전금지 가처분, 건물 철거 가처분.
네,
이거 두 개 빼고는 나머지는 다 소멸이에요.
그죠.
일단 말소기준 권리 오케이.
네, 네.
여기까지 일단 됐으면 우리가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우리 여기 가압류 이후에 가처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전부 다 소멸이야 일단. 그러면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이 말소 기준 권리죠. 이 이후에 전입이 됐는지 이 이전에 전입이 됐는지 일단 우리가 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첫 번째 때 등기 보고 두 번째에 뭐 본다 했어? 두 번째
아까 임차인이 하나.
임차인이죠. 그럼 이제 우리 임차인 볼 거예요. 임차인을 보는데 우리가 그래 말소 기준 권리 십이월 십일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맞죠? 근데 이 임차인이 이전에 들어왔어요? 아니면은 이후에 들어왔어요?
이전에 들어왔죠.
이전에 들어왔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씩 이제 기초적인 것 좀 갈게요.
네.
그럼 여기서 퀴즈. 임차인이 말소기준 권리랑 똑같은 날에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 대항력이라는 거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오케이, 좋아.
네.
여기까지. 그럼 이제 알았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말소기준 권리 이전에 들어왔으니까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그러면 이 삼억이라는 돈을 누가 물어줘야 돼?
안 들렸어요. 삼억이란 돈은 뭐라고요?
이 삼억이라는 돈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요, 안 해요?
인수하죠.
인수하죠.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요. 인수를 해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전입일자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전입일자는 대항력을 뜻해요. 전입일자는 대항력이다.
네. 네.
오케이?
네.
그리고 확정일자는 배당의 순서예요.
네.
확정일자는 배당을 받아가는 순서. 배당 요구라는 거는 법원에서 돈을 받아가겠냐 안 받아가겠냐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봐야 되는데 이 배당 요구를 종기일 이내에 했는지 안 했는지 봐야 돼요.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이날까지도 허용이 돼요.
네.
알겠죠? 같은 날까지 이거는 효력이 있어요.
네.
같은 날까지. 그러면 배당 요구에 이내에 신청을 했으니까 법원에서 돈을 받아가겠죠.
네. 네.
이게 법원에서 돈을 받아가겠냐 낙찰자에게 받아가겠냐라는 거예요.
법원에서 받아가죠.
네, 배당 요구를 했으면 법원에서 받아간다.
네.
이거를 배당 요구를 안 했다. 이게 없어.
그러면 낙찰자한테 받아가죠.
그럼 이 낙찰자가 삼억을 온전히 다 인수해야 돼요. 온전히.
네. 네.
근데 우리가 이내에 했으니까 배당도 받아가겠다 라고 했죠. 배당 받아가고 배당 순서 적혀져 있죠.
네.
그러면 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이니까 이십일 년 일월이니까 여기에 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여기에 삼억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삼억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법원에서 배당을 해주죠. 이제 낙찰금이 나오면 낙찰금이 이제 나와요.
네.
우리가 낙찰을 이억 지금 여기에서 얼마 했냐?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낙찰을 이억 육천에 했어.
네.
이억 육천에 했죠?
네.
그러면 법원에서 이제 배당을 해주겠죠. 그러면 이 이억 육천만 원이니까 첫 번째 때 뭐 집행비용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억을 다 받아가겠, 이억 육천만 원을 받아가겠죠. 그러면 이 사천만 원 누가 물어줘야 돼?
사천만 원은 포기했으니까 안 물어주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그거 다 잊어요. 우리 말소기준권리, 아, 그 매각물건명세서 안 봤죠? 이 지금 이것만 봐요.
네.
이것만.
그러면 이제 사천만 원은 낙찰자가 줘야죠.
낙찰자가 인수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단 여기만 보고 우리가 권리 분석한 거예요. 돈을 받아가는 것까지 해서. 매각물건명세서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laughs> 어떻게 구하셨어요?
아, 네. 자, 이거 어떻게든 찾습니다. 저희 경매지가 있는데 옛날 거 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네.
중요해요.
네. 네.
여기서 매각물건명세서 되어 있으면 최선순위 설정이 우리는 뭐다? 말소기준 권리예요. 이게.
네네.
그 다음에 이 임차인이랑 다 동일하게 적혀져 있는지 보면 여기에서도 또 똑같이 한번 똑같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네.
그럼 여기에서도 똑같이 전입일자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확정일자 똑같이 받았고 배당 요구도 칠월 이십오일.
네.
여기에서도 배당 요구 종기일이랑 똑같이 나와 있죠.
네네.
우리가 이 경매지만 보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다를 수도 있어요.
네네. 아,
우리는 무조건 매각 물건명세서 우선주의 법칙이에요.
네.
매각 물건명세서가 우리는 무조건 대원칙.
네.
이게 답이에요. 이게 우리는 정답은 이 경매지는 우리가 그냥 보기 좋게 볼 뿐.
네. 네. 네.
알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비고란을 봐요.
네.
비고란에서 주택도시보증공사 임차권자 현 이슬로부터 권리를 양수한다고 했어요.
네.
이것까지 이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이, 보이시나요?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각 가격이 삼백, 아, 삼억 칠백만 원 이상일 경우 임대차 보증금 채권 전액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포기한다.
<gasps> 아,
청구권을 포기한다.
엄마야.
임차권 등기 말소의 확약서를 제출한다. 라는 거.
어,
그랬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걸 안 보고 이상일 경우를 안 보고 이것만 딱 보고 오케이, 청구권 포기하고 이거 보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억 육천만 원이 낙찰 받더라도 얼마라고 했어요?
어머 세상에.
삼억 칠백만 원까지는 우리가 이거 용서해 안 해?
잠깐만, 여기서 근데 매각 가격이 최초 감정가 삼억 칠백원 이상일 경우잖아요.
네. 네.
그럼 최초 감정가가 일 차가 삼억 칠천인데?
삼억 칠백인데
삼억 칠백인데 그 이상만, 아, 어, 아, 잠깐만. 매각 가격이, 어머, 웬일이니.
근데 이게 원래는 등장을 안 했었거든요.
에?
그래서 다른 회원님들이 어떤 거냐면 이것만 보고
어,
아, 이거 확약서 임차권 등기 임, 임대차 이런 거 보고 이렇게 앞에 거 안 보고 그냥 이것만 나왔어요. 원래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채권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매수인에 대한 잔존 임대차 청구권 포기하고 말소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한다 라는 거 되어 있으니까 아, 내가 낙찰만 받으면은 나머지 금액 포기한다 라고 하는 걸로가 유행이었는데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머리를 더 써.
네. 네.
앞에 이걸 집어넣습니다. 한마디로 이 보증금보다 더 낮게 받으면 포기를 안 한다는데 뒤에다만 포기한다 적어놓고 앞에는 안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이제 머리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게 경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경매들 보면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자.
그러면 이것만 보고 아, 선생님 이거 다 말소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낙찰만 받을게요 라고 하면 이거 삼억 칠백만 원짜리가 되는 거예요.
무섭다.
그래서 권리분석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 내가 권리분석 일 년, 이 년 배웠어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간결하고 깔끔하게 알아야지. 이거 사천만 원 벌려고 했다가 내가 사천만 원 지금 사천오백만 원 물어준 거죠.
그쵸.
네, 사천오백만 원 물어줬는데 그래서 이걸 얼마에 팔았냐 라고 했는데 삼억 칠백인가 팔았어요. 이거 바로 팔았거든요. 이거 어떤 사람이냐?
음.